맛집하면 현지인 추천 맛집 아닌가요? 10년, 20년을 동네 구석구석 누비며 순찰 점검해온 도시가스 직원들이 뽑은 맛집 중에 맛집, 미슐랭 버금가는 가스 인증 맛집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번에 소개할 동네는 바로 고양시 덕양구 행신동입니다. 행신동의 가스 맛집은 어디일까요? 첫 번째, 전라도집 순댓국. 찰진 순대와 진한 국물이 만나 순대는 촉촉하고 얇은 내장의 두툼한 식감이 더해진 맛집이에요. 두 번째, 명가 부대찌개. 마늘과 파가 듬뿍 들어간 육수가 라면 사리의 텁텁한 맛을 잡아 깔끔하면서 걸쭉하고 진한 부대찌개를 맛볼 수 있어요. 세 번째, 태는갈비. 불에 구워 파절임과 같이 먹으면 달콤하고 부드러운 육질의 갈비를 맛볼 수 있는 갈비집이에요. 네 번째, 돌솥 콩나물밥. 콩나물로 덮은 돌솥밥 비주얼에 놀라고 양념간장과 쓱쓱 비벼 먹으면 건강해지는 맛에 또 놀라는 집. 다섯 번째, 둥지 정육식당. 골라 먹는 재미도 있지만 사장님께 부탁하면 그날의 좋은 고기를 골라주셔서 만족하고 드실 수 있습니다.
가스맛집, 다음 동네는 어디?